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기호 삼 번 송석만 인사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저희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육 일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하여 선거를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계신 바른미래당 후보 동지들께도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바른미래당 동지 여러분, 저 송석만은 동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남동구청장 예비 후보로 나섰었습니다. 그러나 당의 결정에 따라 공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후 개인적인 고뇌의 시간을 가졌으나 바로 당의 결정을 존중하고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시의원 후보를 후보로 출마할 것을 결심하였습니다. 머리보다 꼬리가 되더라도 저는 우리 바른미래당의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심에서 출마를 결정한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남동주민 여러분, 저는 광화문 촛불광장을 잊지 못합니다. 그 광장에 펄럭이던 깃발들을 기억합니다. 그 깃발은 어떤 단체나 모임을 대표하는 깃발이 아니었습니다. 자유로운 개성을 가진 개인, 개인 하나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내가 나를 대표하는 시대입니다. 저 송석만은 이번 선거에서 인천 중심 새로운 남동시대를 선거구 오 호로 내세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기필코 승리하여 자유로운 개성들이 높낮이 없이 평등하게 함께 사는 새로운 남동을 꼭 만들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그리고 남동 주민 여러분, 저는 인천 토박이 남동 토박이입니다. 토박이의 자존심을 걸고 남동의 행운을 가져다 줄 송석만의 럭키세븐 공약을 실천할 것입니다. 첫째, 민간이 함께하는 참여하는 소통 행정 구현할 것입니다. 둘째, 편견 없는 복지로 관내 복지시설을 증설할 것이며, 셋째, 주거환경을 개선할 것과 넷째, 현실적인 주차난 해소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즘의 최대 관심사인 미세먼지를 해결하기 위한 현실적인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안전한 생활환경을 살필 것이며, 마지막으로 남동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송석만의 남다른 생각을 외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그리고 남동 주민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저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동지 여러분들의 애당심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지역 주민 여러분들의 애향심이 인천 중심의 새로운 남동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죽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꼭 당선되겠습니다. 바른미래당 기호 삼 번 송석만과 지역에서 열심히 뛰는 바른미래당의 민트색 군단을 지켜봐 주십시오. 꼭 승리하겠습니다. 유월의 일 등은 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정치인으로는 처음으로 도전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처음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시작할게요, 그럼. 이번에 정치인으로 첫 출발, 첫 도전이신데 소감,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저를 우리 주민들에게 옷을 벗는, 거짓의 옷을 벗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자산, 자산, 재산의 문제든가 저 사생활이라든가 또 기업의 사회활동을 모두 노출시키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오른손이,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라 하라 했는데, 이번에 본의 아니게 자기가 본인들이 아까도 인사 말씀에 말씀드렸지만 개인이 개인을 대표하는 그런 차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 사실 지역에서 상당히 토박이로서, 남동 토박이로서 많은 일을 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유권자들한테 어, 송석만 후보 개인의 가장 경쟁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거 좀 말씀해 주시죠.
정직하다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짓의 옷을 벗어버렸다. 지금까지 거짓으로 살았다면 그 거짓을 우리 남동 주민들이 용서해 줄 거라고 믿고, 또 정치를 처음 나서 보니까 이런 거 저런 거를 다 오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얼굴이 빨개지는데요. 과연 나는 아직도 거짓의 옷을 벗었나 하고 내, 나 자신을 뒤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예, 지금 이번에 선거 슬로건이 남다른 생각, 남다른 새 인물인데 송석만 후보님의 인물론 그리고 이 슬로건의 의미 이거를 다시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예. 우리가 평등한 사람들 중에 제가 그 어려웠던 시절이 지난번에 남다른 생각으로 자서전이 있었습니다만은, 남다른 생각이라는 건 남들과 똑같이 무엇을 하면 경쟁력이 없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지적권, 재산권, 뭐 특허권이라는 게 이런 게 있지요. 따라서 남다른 생각으로 다른 시각에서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남들이 하는 그대로가 아니라 다른 시각, 육각의 각으로 한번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서 남다른 생각, 또 남다른 새인물이죠. 정치를 했던 사람이 아니니까. 예, 그런 쪽으로 슬로건을 걸었습니다.
예, 저 공약이 대표 공약이 저 다른 후보보다 차별화되고 특색적인 후보가 저 공약이 참 많은데 버스킹 문화 거리 조성 등 여러 가지 많은데 그 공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대표 공약 한 세 가지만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사회복지시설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사회복지의 어떤 그 권력을 가진 자가 자기 편이다, 자기 편이 아니다라고 해서 그 어떤 골고루 나눠줌에도 불구하고 어떤 편견을 갖고 했습니다. 그, 그것을 일관성 있게 그 예산을 이렇게 전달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 어, 주거 환경 개선 지원이라고 이제 공약도, 공약도 말씀드렸지만, 그 우리가 아파트를 건설해서 그 건설과 또는 그 빌라 촌이 또 따로 있는데요. 우리가 눈으로 외곽으로 뭐 표면상으로 볼 때도 빈부의 격차가 굉장히 심한 듯하고 보이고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또 반면에 그 못 사는 그 못 산다기보다 죄송합니다. 못 산다기보다 빌라촌에는 그 주차장 시설이 없어가지고 그쪽에서 장사, 그러니까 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주차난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골목 경제가 아, 일으켜야 된다는 그런 부문 말로는 다 하고 있지만 주차난을 해서 해야지만 그 지역 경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골목 주거 환경 개선 및 그 그런 곳에 주차난 해소부터 먼저 해야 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 뭐 현실적이죠. 어디나 그 주차난 해소 어, 문제는. 그 다음에 미세먼지를 해결하겠다는 말씀을 또한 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미, 미세먼지는 아, 원천적인 데서부터 방지를 해야 하는데 최소한도 그거는 예산 문제로 또는 국가적인 문제로 여러 가지 정책이 있겠습니다만은 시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은 그 단체가 모여지는 학교, 노인정 이런 곳에 에, 그, 그 공기청정기라도 우선 해서 설치라도 해드려서 건강한 그런 놀이문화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안전한 생활 환경이라고 제가 또 공약을 내놨는데요. 재난재해 및 각종 사회적 위협으로부터 받는 안전한 남동. 현재까지는 큰 그 남동은 그래도 복이 있는 지역이라서 그런 큰 사건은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소래 그 어시장 외에. 하지만 그런 거를 사전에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더욱더 이럴수록 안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서 더 점검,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또 공약을 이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복지 전문가로서 복지센터 대표도 하시고 또 지역의 무료급식소도 운영하시는 지역에서 남다른 불우이웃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해오셨잖아요.
네.
그동안 해온 것 좀 말씀해 주시고 앞으로 또 어떻게 복지 정책을 펴실지 시장님한테 말씀해 주시죠.
제가, 제가 그 복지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좀 과찬의 말씀이시고요. 아, 이것이 사는 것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서로가 어려울 때 돕고, 음, 그, 도왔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굴 도왔다 그 말은 좀 쑥스럽습니다. 단 한 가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상대의 자존심도 있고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그 말씀은 안 드리겠고 그냥 단순히 아, 어르신들을 같이 모셔야 되겠다. 그래서 그 무료급식소를 일 년 하고도 한 삼 개월 동안 하고 있는 결과 지금은 하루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고 있지만 하루에 백사십여 명이 오시고 있는데 그 어르신들과 대화를 하다, 하다 보면 음, 그렇습니다. 외로워서 혼자 먹기가 싫어서 또는 귀찮아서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이 뭐 복지라기보다 이웃을 돌보는 우리 젊은이들의 과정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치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시의원에 당선되면 어떻게 의정생활을 하실지 지역민을 위해서 그거 좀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정치란 어려운 말씀인데요. 정치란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일말로 할 수 있겠습니다. 리더십을 가지고 무슨 대장도 된 노릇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대변자 또 내지는 섬기는 자세로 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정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시의원이 되면 지금 정치 유세를 하면서 선거운동을 하면서 골목골목 안 다녀본 데가 다 없습니다. 하루에도 두 바퀴 이상을 돌아보는데 너무 그 안이한 곳이 많이 있어서 제 페이스북에도 올렸지만 쓰레기 문제, 그러니까 내 앞엔 쓰레기 넣기 싫고 남이 집담 밑에 또는 전봇대 밑에 이렇게 쓰레기를 모으고 있는데 쓰레기 장, 그 모아두는 적재 장소를 명확히 해야 되겠다. 우선 이게 아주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거고, 주차장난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 타워라든가 또 만수사동에 그, 그 지하 주차장이 없는 관계로 그 어느 대지를 사서 주차 타워를 짓는다든가 이런 것이 시급한 문제인데, 그런 것은 이제 예산 문제로 해서 시간이 좀 흘러가겠지만 간단한 것은 무료급식 또는 골목의 쓰레기 적재 장소를 선별해서 우선 시급한 것부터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은 다 한 가지 한 가지가 중요하지만 쉽게 할 수 있는 것과 돈이 예산이 많이 들어가서 시간이 걸린 것이 구분이 될 텐데요. 요거를 명확하게 해서 정리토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네.